이건 누구죠?
직원분이에요.
뭔가 상당히 <laughs> 좀 놀라지 않아요?
아,
아, 몇 시부터 시작하죠?
응?
이거 연습 몇 시부터 시작하죠?
그지? 응.
네, 안녕하세요. 두산베어스 리포터 이슬림입니다. 네, 오늘은 팔월 십이일 토요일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두산베어스와 <laughs> 엔씨 다이노스의 경기가 열리는데요. 시즌 십이 차전 경기가 열립니다. 오늘의 선발 투수는 일 선발 해커 선수와 오 선발 함덕주 선수인데요. 해커 선수 아시다시피 삼 일 전에 배탈 증세를 보이면서 로테이션을 한 번 걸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등판을 오랜만에 하는데요. 그래서 약간 불리할 수도 있지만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어제 엔씨 다이노스 <laughs> 옆에서 이렇게 보는 거 보다 어제 엔씨 다이노스와 롯데 자이언츠가 철야 경기가 이루어졌습니다. 무박 이 일로 경기가 이루어졌는데, 그래서 오늘 몸을 풀지 안 풀지는 제가 인스타로 알아보고 인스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아무래도 어제 마산에서 서울까지 오는 시간도 있고 해서 아마 어제 새벽 세 시나 네 시쯤 숙소에 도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엔씨 다이노스는 몸을 풀고 경기에 임을 할지 아니면 안 할지는 제가 알아보고 인스타로 알아, 인스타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안 푼다고 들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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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티켓 몇 시부터 팔죠? 다 올려요?
모른다. 인스타그램 알려드리려고.
네, 저는 오늘 엔씨 다이노스가 오늘 몸을 안 푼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정확하게 알아보고 제 인스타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현재 날씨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원래 예보에는 오늘 구름 많고 또 맑은 날씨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약간 더운 것 같아요. 한여름 정 무더위는 아니지만 그래도 덥고 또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오늘 오시는 분들은 자외선 차단제 꼭 챙겨 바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선수들은 안녕하세요. 네, 지금 선수분들은 이렇게 돌릴까요? 이거를?
응?
현승 이현승 선수
응? 아, 네. 어디, 어디 계시죠? 아, 여기 계신다. 이거를 돌려서 보여야겠다. 네, 여러분. 이현승 선수 보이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현승 선수 보셨죠? 네, 잠시만요. 이 대화창 열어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현재 제가 더그아웃에서 이현승 선수랑 김재호 선수를 봤습니다. 아마 등말소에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제 경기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현우 선수가 어제 채태인 선수 볼에, 볼을 막다가 손을 약간 부딪힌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등말소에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오늘 트위터 데이를 맞아서 트위터 이십만 달성을 해서 저희가 오늘 다섯 명의 선수들 분들을 만나봤는데요. 백 초로 백 초 동안 라이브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선수 누구 만난지 얘기해도 돼요? 네, 오늘 최주환 선수랑 김재환 선수, 민병호 선수, 류지혁 선수, 김명신 선수 이렇게 만나봤습니다. 제가 살짝 옆에서 봤을 때는 김재환 선수 인터뷰가 굉장히 재밌었고요. 또 열 개 질문에 다 대답을 백 초 안에 해야 했기 때문에 못하신 선수들도 많았는데 김명신 선수는 엄청 빠-, 빠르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 인터뷰는 오늘 업로드 되지 않고 다음 주부터 업로드 된다고 합니다. 아, 오늘 밀리터리 유니폼이냐 물어보셨는데요. 아니고요. 제가 그냥 오늘 입고 온 겁니다. 네. 지금 선수분들은 그라운드에서 몸을 풀고 계시고요. 네, 마지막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내일이 위베어베어스 데이인데요. 요즘 핫한 캐릭터죠. 우리 두산베어스랑 위베어베어스 역대급 콜라보레이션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내일 위베어베어스가 시구를 또 한다고 합니다. 어떤 모습으로 시구를 할지 기대가 되는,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오늘 이제 오프라인의 매장에 이제 상품들이 디피가 될까 안 될까 생각 잠깐 갔다 와봤는데 오늘부터가 아니라 내일부터 디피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일 현금 가득 챙겨서 오셔서 잔뜩 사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볼까요?
그 정골이 사무실에 있다고.
네. 아, 위베어베어스가 사무실 안에 조형물, 조형물 동상이 초롱이처럼 있거든요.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시죠?
오늘 밥 식당 가서
어떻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브요?
네. 네, 여러분. 위베어 베어스님. 너무 말해요. 근데 얘네 이름이 위베어 베어스예요. 네, 이렇게 갈색곰, <laughs> 반달곰, 백곰 이렇게. 이 모습이 원래 캐릭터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 하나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세 명이 이렇게 사다리로 이렇게 있는 게
마리. 세 마리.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세 마리가 있는, 있는 것이 원래 캐릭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왜 제가 시구 궁금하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이렇게 나와서 하나로 나와서 <laughs> 시구를 어떻게 할지, 왜냐면 네 발, 네 발인데 이걸 어떻게 배트를 잡고 또 이렇게 피칭할지 궁금하고, 또 내일 굉장히 기대되니까 내일 또 직관 오셔서 꼭 두 눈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패치? 아, 두산 마스코트 바뀌냐고 물어보셨는데요. 그건 아니고요. 철웅이가 원래 두산 베어스 마스코트는 그대로 유지되고 이건 콜라보레이션을 한 거여서 그냥 이렇게 상품만 나오는 걸로 제가 또 알고 있습니다. 끝낼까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reporting 마무리하고 오늘도 스파라치 찍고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오늘도 두산 베어스 승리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스코트. 어떡해. 친절한 아저씨.
저 뒤로 가서 찍어보면 어때요? 세 마리가 어떻게 보여지는지? 조심 조심 뒤에 조심. 진짜 열일하는.
저 그냥 그냥 보시면
어.
어, 진짜 거리가.
열일하는. 자세, 자세. 안녕. 끝. 네, 이제 진짜 끝내도록 할게요. 안녕. 아니, 진짜 뭐 어디까지.